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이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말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의 다이어트 이야기를 말씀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어요. 2021년도 3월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살이 너무 많이 쪄서 <laughs> 안 되겠다, 빼야겠다 하고 다이어트를 시작한 거고요. 다이어트에 대한 정보나 지식이 없어서 무식하게 1일 1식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이어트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게 돼서 닭가슴살, 고구마, 현미밥 뭐 이런 식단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시작했죠. 그렇게 다이어트를 해서 작년 여름에는 바디 프로필도 찍고 비키니 피팅 모델도 하고 나름 제 인생에서 뭔가를 이뤘다 하는 시간을 좀 보냈어요. 이건 얘기하기가 조금 많이 어려운데 용기 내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지난 1년 반 정도를 나는 날씬하지 않으면 살이 찌면 사랑받을 수 없어 라는 강박에 완전히 갇혀 있었어요. 굉장히 조금 먹고 먹고 싶어도 참고 그 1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많은 강박, 정말 많은 스트레스를 얻었거든요. 물론 그 시간은 지금 지나갔고 벗어났지만 그 뒤로 제가 좀 많이 변했어요. 제가 강박이 생겼다는 걸 모르다가 그 강박과 마주했을 때 그 스트레스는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어? 어쩌다 이렇게 됐지? 그렇게 된 이유, 계기 등등이 제 앞에 딱 나타나면서 제가 2달 동안 장염이었었다고 얘기했었잖아요. 그게 장염이 아니라 사실은 과민성 대장증후군 때문에 2달 동안 하루에 두세 번씩 설사를 했어요. <laughs> 뭘 먹어도. 죽을 먹어도 설사를 하고 그냥 입에 뭐가 들어가면 다 설사를 했어요. 그 2달의 시간이 저한테는 아, 나 강박증이 생겼구나. 나는 살쪘다고 사랑 못 받는 애가 아닌데 나 어쩌다 이렇게 됐지? 하면서 약간 자책도 하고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은 상태여서 그때 이제 정말 보기 싫게 45kg까지 빠졌었죠. 이게 정말 정신적인 문제인 게 자꾸 설사를 하니까 대장내시경을 받으러 갔어요. 근데 이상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정말 깨끗하대요, 장이. <laughs> 정말 신기하게도 의사 선생님께서 아무 문제 없어요. 스트레스 때문이에요 라고 하시자마자 설사가 멈췄어요. <laughs> 정말 진짜 100% 정신적인 그런 문제였던 거죠. 강박과 마주하고 스트레스를 받고 설사가 멈춘 뒤에 미친 듯이 먹었어요. 어떻게 먹었냐면요. 눈앞에 음식이 남지 않을 때까지 먹었어요. 제가 선천적으로 체구가 작고요. 흉통도 정말 작아서 위가 늘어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냥 늘어나지 않는 위에 음식을 계속 넣는 거예요. 체하기도 진짜 많이 체했고요. 걸을 수 없을 정도로 먹기도 하고요. 근데 그게 아 너무 맛있다. 아 맛있어서 다 먹고 싶어. 이게 아니라 내일부터는 이걸 못 먹을 것 같아. 오늘이 이게 마지막 식사일 것 같아. 하면서 먹는 거예요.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직전의 사람처럼 매 끼니를 그렇게 먹었어요. 그냥 배 터져 죽을 정도로.
다이어트를 힘들게 한 지난날의 보상이라도 받듯이 이제 먹어도 돼. 먹을 수 있어. 지금 아니면 못 먹어. 나 이거 다 먹어야 돼. 이런 생각에 엄청 음식을 집어넣었던 거죠. 폭식증이라고 하죠. 폭식증이 생긴 것 같아요. 인정하기 싫어서 계속 그냥 먹는 거야, 맛있으니까 이렇게 자기 합리화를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제 주변 사람들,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은 제가 뭘 많이 먹으면 좋아해줘요. <laughs> 살쪘다고 하면 그래 너 좀 쪄도 돼 하고 되게 되게 많이 저 있는 그대로를 사랑해주거든요. 근데 지난 1년 반은 그렇지 못했어요. <laughs> 제가 좀 두루뭉술하게 말하죠. 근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긴 해가지고 조금 답답하시더라도 최대한 설명해 볼 테니까 <laughs> 끝까지 들어주세요. 아직도 사실은 폭식증이 있는 상태고 살이 정말 정말 많이 쪘어요. 체중계에 올라가기 무섭고 정말 <laughs> 인정하기 싫지만 다이어트 강박, 폭식증 이렇게 말로만 듣던 일이 저한테 생긴 것 같아요. 주변에 얘기를 안 했어가지고 이 영상을 보시는 저희 지인분들, 가족들이 조금 놀랄 것 같아요. 사실 조금 슬퍼요. <laughs> 저는 사랑받아야 마땅한 존재라고 생각하거든요. 사랑스러운 사람이에요, 저는. <laughs> 지난 1년 반 동안 그런 거에 갇혀 있었다는 게 제 자신이 좀 미련하기도 하고 밉기도 하고 원망스럽기도 하고요. 음식에 집착을 하고 끼니에 집착을 하고 이상한 제가 되어버린 게 너무너무 속상하고 슬퍼요, 사실은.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생각을 정말 정말 많이 했어요. 지금 쪄버린 제 모습이 저는 싫거든요. 이거 아직도 강박인 거겠죠? 예쁘고 싶다를 벗어나서 살찐 제 모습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요즘 영상을 찍는 게 조금 힘들었어요. 같이 준비하면서 떠들고 이런 영상을 찍고 싶은데 마음이 좀 그랬어요. 어쨌든 생각을 진짜 많이 해봤어요. 폭식증을 어떻게 극복할까? 우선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건강한 다이어트가 뭘까? 건강한 다이어트가 있나? 내가 PT를 받는 것도 아니고 운동에 대해서 엄청 잘하는 것도 아닌데 관리를 잘 할 수 있을까? 또 절식하면 폭식할 텐데. 이런 생각에 지금 갇혀서 답이 있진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폭식증을 이런저런 방법으로 극복을 해보려고 해요. 계획을 한번 세워서요. 제 성격에 맞게, 제 성향에 맞게 제가 폭식증을 극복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약간 공식적으로 선포한다. 나는 폭식증을 극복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영상이에요, 사실. 제가 가슴 수술 후기 영상 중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누구를 위해 수술하시나요? 본인을 위해 하시는 것이 아니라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남을 위해 하고 보여지기 위해 하고 나의 낮아진 자존감을 회복하는 수단으로 이용하고 사용하지 말라는 영상을 찍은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러고 있었어요. 1년 반 동안 저를 위해 다이어트하지 않았어요. 몰랐어요. 합리화했기 때문이죠. 난 나를 위해 하는 거야. 내가 예뻐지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요. 그래서 정말 저를 위한 게 뭔지 생각하고 더 이상 음식에 집착하지 않고 먹으면 체하고 먹으면 걷기 힘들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고 싶지 않고 멈추고 싶어서 매일매일 쇼츠로 제가 먹는 것들 어떻게 생활하는지 못 찍는 날도 있을 수도 있겠죠.
매일 찍는다는 목표로 폭식증이 나을 때까지 영상을 올려보려고요. 제가 저를 사랑할 수 있게 다이어트도 하고 정신도 건강해지고 싶어요. 극복해 나갈 테니까요. 여러분도 지켜봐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뭐 가슴 수술이든 다이어트든 뭐든 간에 항상 내가 주체여야 하는 것 같아요. 뭐든지 나를 위해 합시다. 혹시 저와 같은 분이 있으시다면 제가 매일 업로드하는 폭식증 극복 영상에 마음을 위로받으시거나 함께 힘을 내봤으면 좋겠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여러분 모두 사랑해요. <laughs> 저도 저를 사랑해볼게요. 천천히 조금씩 극복해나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떤 모습이어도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제 주변에 가득하기 때문에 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지켜봐주세요. <laughs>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말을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두서가 너무 없어가지고 제 마음이 잘 표현됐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고마워요. <laughs> 안녕.